자, 지금부터는 또 지수함수의 극한 치환형 형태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환형이 뭐냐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우리가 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극한을 공부할 때 무리수 이를 활용하려면 여기 있는 그 x가 영으로 간다든가 무한대로 간다든가 이러한 표현만 가능합니다. 근데 주어진 문제들이 이 치환형으로 가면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어떤 특정 값으로 x가 a로 간다든가 이런 형태를 띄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형태를 우리가 x 마이너스 l을 새로운 t로 잡고 t는 다시 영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치환해서 풀어주는 방식을 치환형 극한 방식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지수함수에서는 어떤 형태였냐면 그럼 무조건 저거냐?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limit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어, 뭐 x가 a로 간다고 하면 이의 요 부분하고 빼기라고 요 부분 이거 둘이 같도록 해야 되는데 메인 되는 건 이쪽이겠죠. 왜냐하면 예, 이쪽은 만약에 이 모양이 여기랑 여기랑 둘 다 있으면 얘랑 얘랑 이걸 기준 맞추는 게 아니고 얘를 기준 맞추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우리가 고치기가 쉬운데 지수에 뭘 넣고 빼고 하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럴 때는 이쪽 맞춰야겠습니다. 그죠? 그런 문제가 바로 육십일 번 문제예요. 그러니까 보기에 되게 쉬워 보이는데 아차 하면은 엉뚱하게 계산이 갈 수도 있는 거죠. 자, 무슨 말씀인가 보시면 x가 일로 가니까 엑스 마이너스를 무조건 덜커덕 t로 하면 여기랑 얘랑 모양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여기 모양을 맞춰놓는 편인데 맞춰져 있지 않다면 얘를 기준으로 여러분이 치환하시는 게 훨씬 더 계산이 유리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점 좀 주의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납득하셨죠? 그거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치환할 부분은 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보시면 곤란하고요. 그 이에 붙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거는 모양이 똑같이 안 맞췄으니까 맞춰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맞춰주고 계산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어, 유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주의사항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에, t로 치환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치환을 그쵸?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는 그런 융통성을 발휘해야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분모에 있는 부분보다는 이의 지수에 있는 부분이 뭐 형태를 바꾸기 훨씬 더 곤란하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요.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이티고요. 그 다음에 x가 이티 플러스 일입니다. 그리고 x가 뭐로 갈 때 일로 가면 t는 당연히 영으로 가죠. 이런 형태들을 갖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t가 영으로 가고요. 요렇게 해보시면 이건 이의 t승, 여기가 단순해져. 여기, 여기가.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티입니다. 이티. 그러니까 중간 과정 살려놓으시면 바로바로 쓰기 좋죠. 그 다음에 x는 이티 플러스 일, 여기가 이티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예, 요게 이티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우리가 아는 딱 간단한 형태로 딱딱 떨어지는 형태는 아닌 게 되겠습니다. 자, limit 해주시면 t는 영으로 가고요. 자, 쭉 써보시면 이건 얼마죠? 요 이티입니다. 그 다음에 이의 t승이고요. 그 다음 저거가 들어갈 부분이 이렇게 될 겁니다. 어, 사티의 제곱 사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건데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갖다 써야겠죠. 필요한 부분만. 야, 무슨 말씀이냐면 t가 영으로 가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둘로 나눌 때 이렇게 나눠서 봐야겠죠. 요거 이티면 얘는 이의 t승이면 마이너스 일이 y죠. 됐습니까? 그 다음 나머지 예, 묶어준 예, 사티의 제곱 플러스 사티는 다 둘이 같이 묶어서 예, 봐주면 괜찮겠습니다. 둘로 나눠서. 그러니까 요렇게 계산, 이렇게 계산해야겠죠. 되셨습니까? 자, 그럼 둘로 나눠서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이거는 앞에 이분의 해놓고요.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요거는 t분의 이의 t승 마이너스 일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그, 그 값을 이미 알고 있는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 요거는 마이너스 t가 뭐로 갈 때? 영으로 갈 때입니다. 요거는 분모가 이티. 그죠? 그러면 얘도 영, 얘도 영으로 됩니다. 그러면은 부정형 극한이니까 영분의 영이니까 부정소, 즉 둘 다 영 되는 부분을 공통인수를 나눠주면 되는 그런 문제죠. 그러면 이티로 묶어보겠습니다. 이티로 묶어보면 요거는 이티 플러스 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뭐죠? 예, 요거 이것 값 우리 알고 있습니다. 이거 일이죠, 일. 앞에는 이분의 일로 바로 나옵니다. 됐나요? 앞에는 이분의 일로 바로 나옵니다. 요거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티는요, 요거는 정리를 해봐야겠죠. 이티를 일단은 서로 약분할 수 있고요. t에 영을 넣으면 예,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은 계산해주면 이분의 일 빼기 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요게 a네요. 그죠? 우리가 구할 건 a가 아니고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 예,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치환할 때 조금만 주의하셔, 주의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분의 t로 하시면 또 나중에 그 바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 주의사항 말씀드렸죠. 이왕 바꿀 거면 얘를 치환해라. 만약에 이걸 그렇게 안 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했으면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했으면 모양이, 값은 나오는데요, 계산이 좀 귀찮아집니다. 요게 이분의 t승 되는 거죠. 요게 x가 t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요게 이제 t가 되겠죠. 됐습니까? 뭐 계산은 대동소이합니다만 계산 과정에서 손댈 게 나오죠. 왜냐하면 여기서 뭐 때문에, 그쵸? 여기서 여러분이 계산하실 때 음, 아마 둘로 나눴겠죠. 똑같이. 아, 파란색으로 할까요?
아마 여러분이 이렇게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요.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t가 영으로 가면 요거 t고, 그죠? 이거는 이분의 t승, 그 다음 빼기 일은 갖고 갔겠죠. 그 다음 빼기, 요건 여러분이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앞이랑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찬찬히 생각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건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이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이분의 t면 여기서 한 번 더 해주는 거야. 이게 여기가 이분의 t면 여기도 이분의 t 해야 되니까 이걸 똑같은 걸 또 해줘야 되는 거죠. 계산은 똑같이 나오긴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이분의 t가 여기도 이분의 t, 그럼 여기 이 붙는 거죠. 그러면 어, 극한값 요게 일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 이가 붙어 있으니까 요 계산이 이제 이분의 일로 나오는 것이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 요거는 t로 나눠주면 되니까 t가 영으로 갈 때 영분의 영꼴이죠. t로 나눠주면 일 플러스 이가 돼요. 아, t 플러스 이. 그죠? t 남으니까. 그럼 t가 영이니까 결국 이분의 일 빼기 이가 돼서 얘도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옵니다. 되겠어요? 그러면 뭐 결론은 똑같죠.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얘를 잡았더니요, 여기가 이분의 t니까 또 이분의 t를 해줘야 되는 그런 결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통 크게 얘를 잡아버리면 뒤쪽에 할 게 없죠. 그냥 자동으로 이가 들어가서 똑같은 결론이 나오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푸나 저렇게 푸나 똑같이 나오긴 하는데 에, 무조건 잡는 것보단 이렇게 잡는 게 더 편하, 조금이라도 더 편하겠죠. 예. 혹시나 뭐 엑스 마이너스 일로 잡았으면 여러분 이렇게 푸셨으면 아무 이상 없이 답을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시겠죠? 혹시 두 가지로 다 해봤습니다. 근데 뭐 이게 단순하니까 그렇고 복잡할수록 이렇게 하기가 조금 이렇게 하기가 아, 좀 힘드시더라도 하면 계산이 훨씬 단순하다는 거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죠. 자, 육십이 번 보겠습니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엘엔엑스분의 xn승 빼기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승 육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 돼 있죠. 일단 우리가 어, 이의 x승이랑 엘엔엑스가 나왔는데 x가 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극한값은 없단 말이죠. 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모양을 보니까 치환할 텐데 여기 나와 있는 모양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치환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요, x는 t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ln t 플러스 일 뭔가 모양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어, x가 뭐로 가면, x가 일로 가면 t는 뭐로 갑니까? 영으로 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치환한 꼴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t가 영으로 가고요. x의 n승인데 요거는 일 플러스 t의 n승이고요. 요건 마이너스 이의 t승이고요. 그 다음 분모는 ln 예, t 플러스 일입니다.
자, 우리가 아는 형태가 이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모양을 가지고 가야 돼요. 지금은 모양이 뭐가 뭔지 잘 안 보이죠, 아직은. 자, 일단은 둘이 두 개가 여러분 보이실 것 같아요. 요거 ln t 플러스 일이면 이거 t가 있어야 되고요. 요것도 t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t 잡아주면 그거는 서로 지우면 되니까 그거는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요렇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분모 분자 각각 그 분수로 만들어서 t로 해버리는 거죠. 요거는 t 하면 요거는 ln t 플러스 일. 요거 색깔을 따로 놓을까요? 이 추가된 부분입니다. 추가된 부분. 요렇게 해서요. 이것도 일 플러스 tn승 마이너스 이의 t승이고 여기 그 분모 분자에다가 분수로 만들어서 분모 형태 만들어서 t를 같이 넣어버리면 우리가 이제 식을 변형하지 않은 꼴이 되죠. 그럼 그다음, 그다음 여러분께서는 여기랑 여기 따로 계산하시면 될 텐데 요걸 여러분 그 분수로 계속 쓰기가 힘들기 때문에 요걸 이제 바꿔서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보통 책에 보면 그렇게 많이 나와 있죠. 책들을 보면 해설지 같은 걸 보시면 어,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고 다 나름 이유가 있어서 그런 서술을 쓰게 됩니다. 요거 n승 마이너스 이의 t승이고요. 그 다음 책들 보시면 아마 요게 역수 형태로 돼서 t고 요게 ln t 플러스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우리는 이걸 빨리 계산해 버리시면 돼요. 요게 그냥 일이죠. 일. 일이니까 계산 안 하면 그만입니다. 그죠? 뭐 달고 다니면서 애먹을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일이라고 평상시 지워버리시고 여러분이 실제 여기서 메인 계산으로 힘들 거는 바로 요겁니다. 자, 이 친구를 좀 생각을 해보죠. 요거 t가 영으로 갈 때 이거 계산해야 돼, 이거. 이거 t인데, 자, 보시면 이의 t승이니까 빼기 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부분을 좀 넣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뭐가, 뭐가 필요하냐면, 어, 뒤에 마이너스 묶어주면 이의 t승에 빼기 일이 있어야죠. 빼기 일. 요게 있어줘야 우리가 아는 극한 형태 계산이 가능하니까 이거를 에, 놓는다고 치죠. 그러면 지금 여기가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니까 여기 앞에 빼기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일 플러스 tn승에 여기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둘 다 빼기를 한 건 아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이의 t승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사실은 더하기를 한 거 앞에 빼기를 해준 것 뿐입니다. 그럼 이것도 계산이 간단히 끝나면 이거 일이니까요. 해버릴 거 결국 이 앞에 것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겠습니다. 납득되셨습니까? 그래서 계산상 또 털, 어, 우리 부분을 음, 빼내면요. 빼내서 써보겠습니다. 그럼 t가 영으로 갈 때, 자, 이거 오랜만에 곱셈 공식 쓸 거 나왔네요. 그죠? 일 플러스 tn승 빼기 일하고, 그 다음 빼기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이의 t승 빼기 일. 어차피 이거 통째로 얼마? 일이죠. 계산해버리면 그만이고요. 나머지 것만 가지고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넘어갈 부분이 좀 나왔습니다. 어떤 거? 바로 요거죠. 일 플러스 tn승 빼기 일, 그죠? 요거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일 플러스 tn승 빼기 일이니까 분모가 t니까 저게 뭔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됐나요? 네. 그럼 저거를 우리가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요거 기억나시나요? A의 n승 빼기 일 하면 여러분이 뭐고 a 마이너스 일이고 인수분해서 an 마이너스 일승 an 마이너스 이승 인수분해하면은 쭉 해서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로 끝나죠. 얘가 바로 그걸 써야겠습니다. 바로 누가? 요 a, 요 a가, 요 a가 t, 일 플러스 t죠. 맞습니까? 그럼 요 부분이 뭐가 되냐면 일 플러스 t에서 빼기 일이 되니까 요게 t가 돼요. 분모 지울 수 있겠죠. 그죠? 왜 이런 생각하냐면 처음부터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분모가 영인데 이거 예, t에 영 넣었더니 이것도 영이거든요. 그럼 영분의 영 꼴이니까 공통인수를 지워내야 우리가 극한값 계산이 가능한 겁니다. 뒤에 건 이미 계산했고요. 자, 그럼 그 계산을 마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고쳐 써보시면 조금 이제 길게 써야 될 것 같으니까, 그죠? 그래야 여러분 나중에 보실 때 편하시겠죠? 같이 한번 써보실까요? 일 플러스 t, 그죠? 중괄호 한번 쳐야겠습니다. 일 플러스 t 빼기 일 한 거에다가, 그죠? 그 다음 뭐냐면 일 플러스 t의 엔 마이너스 일승 맞나요? 그 다음에 일 플러스 t의 엔 마이너스 이승, 일 플러스 t의 엔 마이너스 삼승 쭉 가서 일 플러스 t고 더하기 일로 끝납니다. 굉장히 기네요. 쭉 해서 요게 t입니다. t. 그 다음 뒤에 거 계산한 거는 빼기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워지는 부분이 생깁니다. 이건 두 번 안 쓰겠습니다. 요거 지우면 이거 t니까 요거끼리 에, 생략해주면 됩니다. 자, 부정소가 제거됐어요. 영분의 영 꼴 제거돼서 우리가 나머지 무슨 계산만 하면 됩니까? 예, 요 부분만 계산하면 돼요. 이제 t에다 영 넣어보시죠. 그럼 뭐가 됩니까? 요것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일이 몇 번입니까? 일부터, 자, 요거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 요거 일 하나니까 몇 개? 일이 몇 개? n개입니다. n개. 다시 한번. 이거 일 플러스 t 빼기 일 하니까 t는 분모 분자 t가 생략됐어요. 그럼 여러분이 요 안에 거 계산하면 될 건데 t에다가 영을 넣어보자고요. 그러면 이것도 일이고 일인데 그럼 일이 몇 개가 있느냐? 일 플러스 t 일 승부터 일 플러스 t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 총 엔 마이너스 일 개가 있고 마지막 한 개 더 있으니까 일이 n개가 있습니다. 되셨습니까? 예. 그래서 일이 몇 개? n개입니다. 그래서 극한값이 n이 되는 거죠. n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요게 얼마랍니까? 이게 육이죠. 육. 그러므로 우리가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은 칠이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죠. 자, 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limit x가 사분의 일로 갈 때 어, 일 마이너스 사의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승이고요. 분모는 일 마이너스 사엑스입니다. 우리가 치환할 부분이 요걸 해야겠습니다. 그죠? 요 모양 맞춰주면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치환을 바로 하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t로 치환하면 x는 t 플러스 사분의 일입니다. x가 사분의 일로 가면 t는 영으로 가죠. 이런 형식을 갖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을 바꿀 건데요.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하고 쓰죠. 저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서 좀 그렇죠. 요거 마이너스 사로 묶어주면 요거 x 빼기 사분의 일 정리 한번 한번 보여도 좋지 않습니까? 근데 앞에 마이너스니까 위에 것도 분자도 마이너스로 묶어버리죠. 그러면 사에 x 마이너스 사분의 일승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렇게 지워버리면 보기가 굉장히 깔끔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한번 정리하는 게 결코 손해가 아니죠. 예. x가 사분의 일이고요. 요건 뭐죠? x 빼기 사분의 일이고 사에 x 빼기 사분의 일승 빼기 일입니다. 이제 치환한 거 갖다 써보죠. 그럼 요거는 사분의 일이고요. limit t가 뭐로 가고 영으로 가고 이건 t분의 몇 승? 예, 사의 t승 빼기 일입니다. a의 예, t승 마이너스 일 뭐죠? 엘엔 사입니다. 엘엔 사. 그죠? 요 극한값은 엘엔 사죠. 그럼 사분의 엘엔 사가 되겠습니다. 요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요게 엘엔 사죠. 자, 계산 정리를 좀 해줄까요? 요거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쓰면 좀 그렇고 정리 좀 하고 지나가죠. 요거 사면 요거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요거는 엘엔 사니까 이의 제곱이고 요거 이분의 일이죠. 요거 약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엘엔 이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부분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이게 왜 이렇게 됐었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어떻게 했었죠? 정의대로 정리하면 증명을 할 게 아니고 한번 해보죠. 요거를 뭐로 치환하겠어? 예, 요걸 뭐 우리가 여기서 나온 a로 치환할까요? 그럼 뭐가 됩니까? 예, 그러면 t가 영으로 가면 t가 영으로 가면 a도 영으로 갑니다. 그리고 예, 사의 t승이 a 플러스 일 기억나십니까? 그럼 t는 뭐였죠?
T는 그쵸, 로그로 묶어주면 되죠. 예. 사의 t승이니까 로그 사의 a 플러스 일이 이제 t예요. 요걸 가지고 저걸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바꾸면 뭐가 되냐면 limit a가 영으로 가고요. 분모 t, t가 뭐죠? 그쵸, 로그 사의 a 플러스 일 위에 게 a가 되죠. 됐습니까? 중간생각 이제 막 기억이 막 다 나시죠? 예. 자꾸 해드릴 테니까 자꾸 여러분이 증명 자꾸 하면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앞에 게 a분의 일로 옵니다. 그러면 로그 사고요. 요게 a분의 일이고 a분의 일 승 네, 일. 그죠? 요게 뭐가 되죠? 요 부분 어디 갔습니까? 요 부분. 요게 뭐야? limit a가 영으로 갈 때 요게 이제 이가 되잖아요. 이. 그래서 여기가 로그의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게 뭐였습니까? ln a였습니다. ln a. 그러니까 여기서 ln a가 ln 사죠. 로그 사의 와, 너무 흘렸었군요. 로그 사의 이니까 그죠? 요게 뭐가 되죠? 바꿨으면 ln 사 이렇게 증명이 되겠죠. 원론적으로 증명하라 그러면 이렇게 증명해 보시면 자꾸 자꾸 기억이 날 겁니다. 외워가면서 증명해서 외우시면 훨씬 기억이 오래 갑니다. 어, 그래서 여기 정답은요, 이분의 일의 ln 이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죠. 자, 육십오 번 보겠습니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승, 어, x 마이너스 일을 치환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영분의 영꼴이고, 아, 요거 숨어 있네요. 이의 x 마이너스 일 승이면 빼기 일이 필요한데 여기 가만 보니까 뭐가 숨어 있어? 요 이 숨어 있죠? 곱셈을 덧셈으로 분리해서 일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하고 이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바로 치환해 쓰는 게 아니고 x 마이너스 일이고요. 요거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요거 이의 x 마이너스 일 승이죠. 그 다음에 ln 이엑스니까 요거 덧셈으로 나눠주면 이게 뭐죠? ln 이하고 어, 빼기니까 빼기 그대로 할까요? ln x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ln 이가 일이죠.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x가 뭘로 갈 때? 일로 갈 때입니다. 이렇게 주면 이게 뭐죠? 예, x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승 빼기 일이고 빼기 ln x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아는 형태로 치환을 해보죠. 바로 뭐를 치환하냐면 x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x는 t 플러스 일일 거고 x가 일로 가면 t는 영으로 가겠다. 이런 생각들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치환하는 형태로 한번 써보죠. 그러면 t는 영으로 가고요. x 마이너스 이는 t면 되고 요거 이의 t승 마이너스 일이고 요게 ln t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히 정리가 됐죠. 실제로 어떤 겁니까? 요런 겁니다. 어, t가 영으로 갈 때, 자, 나눠 쓸까요? 네. t분의 이의 t승 마이너스 일 요거 있고요. 그 다음 빼기 t가 뭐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t분의 ln t 플러스 일 바로바로 계산되죠. 앞에 것도 일이고 뒤에 것도 일입니다. 일 빼기 일하니까 얼마? 영. 아, 오랜만에 답이 영 나왔네요. 그래서 값은 얼마가 되겠다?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지수함수 치환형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지수함수에서 이제 극한을 구할 때 치환형 할 때 주의사항 말씀드렸죠. 어, 하게 된 이유가 우리가 영이나 무한대를 아는데, 그죠? x가 특정 값으로 갈 때는 그거를 치환하는데 가능하면 지수의 지수, 로그 안에 있는 걸 기준으로 바꿔주는 게 좀 계산이 편하다 조언을 드렸고요. 에, 같은 문제 앞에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위 문제 같기 때문에 여러분이 해보시고 Telegram 통해서 정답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 다 해봤습니다.